안녕하세요. 오늘부터 8주 남았습니다. 8주 동안은 이제 개인별로, 일주별로 이제 그 사람의 성격 유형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때입니다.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제 하늘과 땅은 우리와 함께 생겨났다는 장자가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 만물 속에 우리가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서 사람을 소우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60개의 갑자라는 어떤 하늘의 기운과 또 그리고 이제 지지에 있는 그러한 어떤 상을 간지라고 해서 60개의 60갑자를 만들어 놓은 표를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60갑자를 모두 갖춘 완벽한 완성체를 우리가 우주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그 60개 중에서 우리는 달랑 4개만 달랑 들고 나왔어요. 생년월일시에서 4개 기둥으로 60갑자 간지 4개를 가지고 나오는 불완전한 아주 이쁜 창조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키 큰 사람도 있고 키 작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공부 잘하는 사람도 있고 운동 잘하는 사람도 있듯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60개를 다 갖고 나오면은 완벽한 사람이죠. 사람이라 할 수 없겠죠. 그죠? 근데 이제 60개를 다 갖고 나오지 못하고 그 중에서 4개의 어떤 재능이라든가 4개의 어떤 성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각기 다른 것이고 또 그리고 어떠한 환경을 만나에 따라 가지고 그걸 잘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방향성을 잡아야 되겠죠. 그죠? 자, 이제 그러면은 60개의 갑자 또 이제 60갑자가 만들어진 모양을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처음 기초 수업하실 때 워낙에 다들 되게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이렇게 제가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갑목이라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초록색으로, 연한 초록색으로 길다랗게 돼 있죠. 을목은 동그랗게 아주 진한 초록색입니다. 병화는 누가 보더라도 환하게 밝은 걸로 돼 있고요. 정화는 빨갛게 이제 열, 이제 우리가 병화라는 거는 태양 같은 느낌이고요. 정화라는 것은 열이라 그랬잖아. 그죠? 그래서 아주 뜨거운 느낌으로 작고 동그라미, 그리고 무토, 기토 같은 경우는 육각형으로 해서 뭐든지 다 가능한 중심을 잡고 있는 그런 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경금, 신금은 네모나게 딱딱한 구조로 되어 있죠. 임수계수는 무엇을 담을 수 있는 그릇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제가 형태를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는 이렇게 빨리 이렇게 느끼시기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명확하게 갑목은 이렇게 길쭉한 타원형이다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이러하다, 이러한 이제 형상으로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쉬운 형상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천간에 있는 기의 모양이 갑목이면 지지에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이라는 이 도형도 같은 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기운이 하늘의 그 기운이 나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어. 오늘 나는 라면을 먹고 싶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라면을 먹으려면은 내 생각하는 거하고 그대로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현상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데 이걸 그대로 할 수 있게 된다면은 우리가 지지의 상의 모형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한 상이 만들어진 거, 현실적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갑목하고 인목하고는 똑같은 도형이고요. 을목과 묘목도 똑같은 도형입니다. 또 병화와 사화도 똑같은 도형을 갖고 있고요. 정화와 오화도 똑같고, 그리고 경금과 원숭이 신자, 신금이 똑같은 도형이죠. 그리고 신금과 당유자가 똑같은 도형이다. 요거는 이제 외우셔야 됩니다. 임수와 해수가 같은 도형이다. 계수와 자수가 같은 도형이다. 그 중에서 무토라는 양토는 진토랑 같은 도형이고요. 또 그리고 무토는 술토랑 같은 도형인데 색깔이 다를 뿐입니다. 기토는 미토랑 같은 도형이고 저기 축토랑 또 같은 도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천간의 10개, 뭐 10개의 기운과 지지의 12개의 상으로 모형을 제가 만들었고요. 이 모형을 60갑자의 그런 모습으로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60갑자는 저번에 이야기 드렸죠. 천간의 10개의 기운과 지지의 12개의 상으로 하나씩 배열해서 갑자, 얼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라고 하고 뒤에 술해가 남았으니 다시 갑목 위로 한 번 더 올라가서 천간의 기운이 갑이고 지지는 술토, 갑술을해 이렇게 계속 순환 배열하다 보니 60개 되니까 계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갑자로 올라가려니까 60개다. 우리가 60 환갑이라 하잖아. 그죠? 해마다 1년씩 지나 60살 딱 되면 환갑이라서 다시 돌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올해가 임인년이면은 내년은 계묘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60갑자의 순환입니다. 이 모습을 기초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빨리빨리 떠오르지 않아요. 그냥 봐도 그냥 한자밖에 안 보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도형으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도형은 다른 데 도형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갑자, 얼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경오, 신미, 임신계유 굉장히 많은 도형들이 있죠. 합쳐서 60개의 도형입니다. 이 중에서 내가 4개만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런데 얼핏 보니까 여기 있는 이 모습들 동글동글한 거 참 많죠. 이쪽은 둥글둥글한 느낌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쪽은 보니까 색깔도 뭐 붉은 계통도 아니고 검정색 계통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쪽 계통에 있는 글자가 많은 사람들이 딱딱하고 까칠하겠죠, 느낌이. 아무래도 그죠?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이고 빨간색이 많은 이쪽 계통에 이러한 글자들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부들부들하겠죠. 좋게 이야기하면 부들부들하고 온순하다고 이야기하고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좀 게으를 수도 있겠고, 그죠? 또 그리고 또 이제 좋은 게 좋다는 어떠한 결론보다는 하고자 하는 욕망이 더 클 수도 있고, 뒤편으로 가다 보면은 이러한 것이들 위에 이쪽에 있는 것이들은 결과가 없으면은 특별하게 시작도 많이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 도형과 이런 모습들이나 이 색깔로 우리가 조금 어려 짐작을 좀 유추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색깔을 제가 만들어 놨고 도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육십갑자의 모습입니다. 근데 사주팔자라는 건 이렇게 위에 윗단에 4개, 아랫단에 4개, 그래서 1개, 2개, 3개, 4개, 4 기둥에 글자 8개라 해서 사주팔자입니다. 자, 이분은 갑5년에 태어나고 신미월에 태어나고 갑술일에 태어나고 계유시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모습이 만들어지면은 미월에 갑술일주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시는 언제냐 그러면 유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사람이 가장 그 사람의 개인적인 성격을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사회생활 말고 개인적인 성향을 알아볼 수 있는 거는 하나, 둘, 세 번째 연, 월, 일에 갑술이라는 일주를 이야기합니다. 일간을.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 일간에 대한 거, 일간이 어떠한 일간인가의 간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나에 이제 따라서 그 사람의 개인적인 성향에 대한 걸 이야기 드리겠어요. 확실하게 이야기하지만 이걸로 그 사람의 성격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혈액형으로도 A형이면 어떻고 B형이면 어떻고 다 맞지 않죠. MBTI 16개 유형도 보면은 뭐 어떻게 이제 그 16개 유형이 다 맞지는 않잖아요. 그러한 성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우리 이 사주, 이제 지금 사주팔자 이렇게 명리로는 간단하게 60개 유형으로 볼 수 있고요. 또 60개보다 더 많이 이제 몇 월에 태어난 갑술인지 시가 어떤지 이런 걸 다 구분해 보면은 뭐 50만 가지 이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 그냥 그 이상도 볼 수 있겠죠. 50만 더 이상도 볼 수 있겠지만은 아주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그냥 하나 갑술이라는 일주론으로 보겠습니다. 이거를 명리학에서는 일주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60갑자 일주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의 개인적인 성향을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봅니까? 라고 하면은 갑오, 신미, 갑술, 계유예요. 그러면은 아까 봤던 그림 중에서 갑오라는 거, 자, 갑오라는 게 이렇게 생겼잖아. 그죠? 그러면 이 갑오라는 상을 여기에 대입을 해봅니다. 갑오를 올려놓고요. 그리고 신미면은 이 중에 신미 조그맣게 귀엽게 생긴 신미라는 이 그림을 도형을 여기에 올려놓고요. 그리고 갑술은 또 갑술을 찾는 겁니다. 갑술 여기 조그다란 거 묵뚝뚝하게 생긴 갑술을 여기 올려놓고, 그리고 계유 같으면은 마지막에 있는 이 계유 이렇게 조그맣게 앙증맞은 계유를 이렇게 사주팔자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사주팔자 도형을 이렇게 만들어 놓아 보세요. 그러면 느낌이 그냥 글씨로 볼 때는 딱딱하게 생긴 갑오, 신미, 갑술, 계유 이런데 밑에 그림을 이렇게 그려다 놓으니까 뭔가 둥글둥글한 느낌이 들어요. 이분은 그럼 성격이 어떠할까 대충 보니까 이제 개인적인 성향을 보니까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들잖아요. 사이즈가 크니까 일단 조그맣지 않으니까. 다 다른 사람만 볼까요? 여기에 지금 70년 5월 11일 오전 새벽 1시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 사주는 제 사주거든요. 저는 보니까 연월 일시에서 1이라는 건 얼축이 조그맣죠. 여기가 아주 너무 조그맣잖아, 그죠? 근데 이 사람과 이 앞에 봤던 사람은 여기 일주라는 갑술이라는 게 무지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 갑술이라는 것과 자, 이 갑술이라는 개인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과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 보여드리나? 자, 그리고 얼축이라는 개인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제 갑술과 얼축이라는 개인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두 사람을 비교해 봤을 때 얼축보다는 갑술이 굉장히 덩치가 크죠. 그래서 아무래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큰 일을 좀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죠? 그리고 대담하고 우람할 것 같고요. 얼축은 소심하게 뭔가 자잔하게 이렇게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색깔은 얼축이 더 단단할 수도 있습니다. 축토를 갖고 있어. 그런데 모양 보여지는 모습들이 그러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얼축보다는 갑술이 그냥 보기에도 사이즈가 커 보일 거예요. 사람 모습도 좀 큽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지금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연, 월, 일시에서 1이라는 거 얼축이라고 동그라미 하나 해놨죠. 그죠? 여기는 일주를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70년이라는 경술해에 태어났고 5월이라는 임오월에 태어났고 11일이라는 얼축일에 오전 1시 병자시에 태어났는데 원래 우리가 궁성론이라고 저번에 공부를 한번 했었어요. 궁성론에서 보면은 연이라는 건 나라 일에 관여하는 거고요. 그리고 월이라는 건 사회활동에 관여하는 거고 일이라는 거는 개인적인 나의 성향이고 내가 어떠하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라는 건 미래 준비를 어떻게 하고 싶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가 개인적인 성향은 이렇게 얼축이라는 것, 이게 지금 1, 2, 3번이죠. 3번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일주론, 이제 개인의 성향은 일주론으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지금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나란 사람이 다음 이 시간에부터 시작해서는 하나씩 갑목부터 갑자부터 시작을 할 건데 내가 여기에 어떤 게 해당되는 것인가를 미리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30개, 30개 중에서 사주팔자 봤을 때 여기는 갑술이죠. 그러면은 갑술에 해당하는 걸 이렇게 찾아 놓아 보세요. 그래서 나는 무엇인가를 보고 일주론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